안녕하세요. 곰대리입니다. 오늘은 모든 걸 완벽하게 준비하고 시장에 나갈 수 없다는 걸 좀 얘기를 하고 싶고요. 이게 사실 뭐 싸움터에 나가든 아니면 뭐 유에프씨를 가든 내가 모든 플레이와 모든 경우의 수를 다 준비하고 나갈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그 얘기를 좀 하고 싶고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은 움직이면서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외근을 가면서 고객사에 갈 말을 그 해서 할 말을 사무실 안에서 다 준비를 해서 가면 좋은데 그게 안 될 때도 있어요. 그러면 한 칠십 퍼센트 정도만 좀 생각을 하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가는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완성을 시켜가지고 좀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거랑 똑같이, 어, 신입사원이나 다른 세일즈 분들도 칠십 퍼센트의 논리와 기획력을 가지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 정도는 뛰면서 채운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좀 더 수월할 것 같아요. 사무실에서는 모든 정보를 알 수가 없고 모든 걸 다 채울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필드를 뛰면서 유관 관계자, 현장에 있는 사람들, 아니면 다른 거래처 사람들, 다른 회사 사람들한테 들으면서 정보를 취합하고 만들 수 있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뭔가 내가 생각을 하잖아. A는 A다, B는 B다 라는 게 있죠. 뭐 강남역은 이 호선이다 이런 것들처럼. 그럼 내 생각이 맞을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필드를 뛰면서 디테일을 더 채우고 내 기획력을 좀 더 이제 상향시키는 겁니다. 계속 디벨롭 시키는 거예요. 좀 더 강화하는 거죠. 그리고 업계 사람들을 한 명이라도 더 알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예요. 혹시나 내가 모르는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시험에서 어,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지만 그 한 문제를 더 맞추기 위해서 책 한 권을 다 외우는 거랑 거의 비슷합니다. 그래서 한 사람이라도 더 알고 통화를 많이 해서 내 정보의 양과 질을 높이는 거죠. 그래서 확실하게 아는 거, 그런 게 필요하고, 두 번째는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. 내가 신이 아니에요. 열 개의 플레이를 하면은 다섯 개 맞추면은 많이 맞추는 거야. 그러면은 이제 이 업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할 수가 있죠. 니즈가 없어서 그런 건가? 다른 사람이 먼저 선점을 해서 그런 건가? 내가 기획을 좀 더 디벨롭하면은 이 시장에 통할 것인가? 아니면은 채산성이 없기 때문에 아예 다른 필드로 넘어가는 게 맞을 것인가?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집에서 일기 쓰듯이 이렇게 해봐야 그거는 이제 탁상 공론에 불과하고 나가서 직접 부딪혀보고 유관관계자 얘기를 들어보고 그 사람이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, 그 인더스트리는 어떻게 돌아가는지, 이게 내년이 되면은 나아질지 아니면은 다른 걸 찾는 게 나을지 이런 생각을 좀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끝에 끝까지 정말 이제 미련이 안 남게끔 아 정말 내가 최선을 다해서 여기까지 해봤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미련 없이 훌훌 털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게 틀리면은 그냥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접고 다른 걸 하면 돼요. 근데 이걸 어설프게 해가지고 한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까지 진도를 뺐다가 어, 아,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제, 이제 지레짐작을 하는 거죠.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게 미련이 남고 이게 더 안 까본 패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크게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신입사원처럼 일을 배우고 뭔가 시작을 할 때 한 가지 키워드라도 끝까지 한번 파보는 게 좀 필요해요.
공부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잘 안 되더라도 해당 내역에 대한 것들을 정리를 해놓고 오답노트처럼 기록을 하는 게 좀 필요해요. 그래서 내가 이런 상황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시장에 먹혔다 안 먹혔다. 내 생각은 이랬는데 유관 관계자들은 이것 때문에 못한다고 하더라. 이런 식의 얘기들을 계속 듣고 기록을 해두면은 이게 처음에 실패하고 두 번째 실패해도 세 번째 성공, 네 번째 성공, 다섯 번째 성공으로 이어지면서 장기적으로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는 세일즈가 됩니다. 어, 그래서 초반에 이런 기덕이 좀 필요해요. 주변에 보면 이제 여우 같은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. 플레이를 되게 잘하고 민첩하게 이렇게 해서 처음에 신입사원으로 들어가자마자 인기가 많고 주변에 신망을 받는 직원들이 있을 텐데 이게 이제 두 가지예요. 첫 번째는 완전 실력파인데 완전 실력파는 꾸준히 계속 갈 수가 있어요. 근데 제가 본 많은 이들, 제가 본 열 명 중에 한 일곱, 여덟 명 이상은 대부분 잠깐 반짝하는 케이스가 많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 남자 기준으로 스물일곱 살에 취직을 하면은 스물일곱에서 서른까지는 잘 나가, 신입사원 때는. 근데 이제 주임 대리가 되고 삼십 대가 넘어가서 과장이 되면은 그때 이제 빛을 못 봤던 친구들이 삼십 대가 되면서 빛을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이제 입장이 완전 스위치 되거든요. 왜냐면은 흔히 말하는 이제 와리가리하고 이제 깔깔이 해가지고 어떻게든 단기적인 실적을 내. 근데 이게 오래 못 간다는 거예요. 이게 오 년, 칠 년, 십 년 이렇게 못 가요. 근데 처음에 막 삽질하고 맨날 욕 들어먹고 안 될 놈, 아픈 손가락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꾸준히 하는 거야. <clears throat> 한 달에 한 개씩. 그냥 일 년 열두 개 꾸준히 채워. 그 중에 여섯 개는 되고 여섯 개는 안 돼. 그럼 안 되는 것도 추려놔. 그 내년에 또 열두 개를 해. 그 중에서 여섯 개는 또 되고 여섯 개는 안 돼. 그 또 여섯 개를 또 추려놔. 그 두 개를 모아서 삼 년 차에 또 해. 삼 년 차에 여섯 개도 되고 열두 개도 되고 열여덟 개가 돼. 이런 식으로 이제 운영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부터 이렇게 좀 정석대로 하는 거를 배우는 게 좀 필요하다. 처음부터 이렇게 흔히 말하는 이제 칼치기처럼 하고 이렇게 와리가리 하면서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면은 나중에 되면은 이런 버릇이 안 잡힙니다. 이런 습관이 안 생겨요. 힘듭니다. 짧은 투자로 많은 이제 수익을 얻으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정석처럼 천천히, 아, 나는 연 칠 퍼센트, 연 십 퍼센트 정도 성장을 계속 꾸준히 할 거야. 누적 데미지로 가면은 내가 충분히 승산이 있다. 약간 요 생각을 하면서 가는 게 좀 중요하고, 그러면 이제 기획력을 좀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세일즈는 분명히 공부를 해야 되고 생각을 정리를 해서 구조화시킨 생각으로 고객을 좀 설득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. 그러면은 네이버에 이런 것들 쳐보면 좀 나올 거예요. 뭐 이제 도서로 치면은 맥킨지의 논리력, 뭐 맥킨지의 뭐 사고법, 뭐 요런 것들 좀 봐도 좋고, 이런 비슷한 기획이라고 치면은 그 관련된 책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. 교보문고에 쳐보면 그런 것들이 좀 있을 거고, 어, 책 살 때는 알라딘 중고서점 가면 쌉니다. 이런 비슷한 책들 많으니까 비싼 돈 주지 말고 중고책 사서 봐도 되고, Why? 제가 왜 당신의 서비스를 사야 되죠? 왜 제가 당신의 물건을 사야 됩니까? What? 어, 뭘 해야 됩니까? 제가 당신 물건을 어떻게 사면 살 수가 있는 거죠? 그리고 how? 뭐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당신 서비스를 어떻게 이제 도입을 할 수가 있죠? 당신 물건을 어떻게 도입을 할 수가 있죠? 이 전동 드라이버를 사면 제가 어떻게 운영을 할 수가 있죠? 뭐 그리고 if, 기대 효과죠. 제가 당신 서비스를 사게 되면은 저한테는 무슨 메리트가 있나요? 제가 당신이 하라는 대로 했, 했으면은 저한테 알오아이는 얼마 정도가 남나요? 뭐 이런 거고, mece 뭐 이런 것들이죠. 중복이나 생략 없이 정보를 한 번에 다 추출을 해가지고 정리를 할 수 있는 거 one page 할 때 좀 필요한 거고, so what이나 why so 같은 것도 기초 정보로 뭔가 내가 어떤 정보를 이제 추론을 할 수 있고 어떤 상위 개념을 잡을 수 있느냐 이런 건데, 이런 거는 네이버에 쳐보시면은 도식도로 해가지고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얘기를 해야 고단수의 손님을 만나도 두렵지 않고 내 스스로 생각한 거를 펼칠 수가 있어요. 아마 회사에 들어가서 기획안을 쓰게 되면은 부서장이나 본부장이 아마 집요하게 물어볼 겁니다. 왜 해야 돼 그걸? 그걸 하면 우리는 얼마 좋아? 그렇게 하면 일정이 얼마나 걸리지? 그렇게 했을 때 성공 확률이 어느 정도가 돼? 넌 그거를 어떻게 개런티 할 수 있지? 이러면서 집요하게 아마 물어볼 거예요. 근데 거기에 대해서 최소한의 답변이라도 내가 하려고 한다면은 일단은 내가 기획을 해야 되고, 두 번째는 현장을 뛰어다니면서 현장의 목소리를 취합을 해야 됩니다. 정보의 조각들을 취합을 해가지고 얘기를 했을 때 그 사람들이 모르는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그 사람들이 대부분 다 알 거예요. 부서장이나 본부장들은 대부분 다 알 건데 <clears throat> 그 사람들이 모르는 한 틱. 제가 현장에 가보니까 두 분께서 필드를 뛰셨을 때보다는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유관 담당자 다섯 명을 만났는데 공통적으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좀 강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한번 기회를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좀 필요합니다. 그래서 기획력이 필요하고, 두 번째는 행동력입니다. 사무실에서 아무리 이제 엿보짓을 해도 크게 달라지는 게 없어요. 서울은 그렇게 쉬운 동네가 아니고 내 생각이 아무리 이제 think big 해도 그 시장이 잘 움직이지 않습니다. 시장에 있는 사람들, 이해 관계자들은 어제 했던 거를 동일하게 되풀이하는 거지, 내가 이게 좋고 이 서비스가 좋기 때문에 도입을 해야 된다고 아무리 크게 외쳐도 그 사람들은 움직이지 않아요. 그러면은 내가 움직이면서 시장을 움직이는 게 좀 필요합니다. 뭐 여러 가지 써두기는 했는데 뭐 do, 일단은 움직여야 돼요. 그 뭐 고객사를 찾아가고, 아니면 고객사의 개발사를 찾아가고, 그 사람 그 회사에 최근에 퇴직한 사람들을 찾아가고, 팀장을 찾아가고 부서장을 찾아가고, 그 회사가 어떤 상황인지, 그 회사가 최근에 이제 생각하는 키워드는 무엇이고 어느 방향으로 나가고 그래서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할 생각인지 이걸 알아야 됩니다. 그러려면 찾아가고 인터뷰하고 미팅하고 그 사람들의 니즈를 파악하고 그 사람들과 대화를 해야 돼요. 그리고 그 사람들의 사무실에서 체류 시간을 늘려야 됩니다. 뭐 예를 들면 그런 게 있어요. <clears throat> 업체 본부장 미팅을 갔는데 본부장실에 뭐 이제 그 블랙야크 백 대 명산 이런 게 이제 그 지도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일 얘기는 안 하고 삼십 분 동안 산 얘기만 하는 거야. 뭐 설악산 가보셨냐, 뭐 지리산이 어떻냐, 뭐 제가 고등학교 때 뭐 금강산을 뭐 이제 통일부에서 하는 걸로 가봤다, 이런 얘기를 하면은 두 번째 미팅에 그 사람이 마음을 열고 나한테 많은 얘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아니면은 뭐 이제 업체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제 업체 가는데 막 소포가 막 이렇게 쌓여 있어. 뭐 어떤 것도 있고 저떤 것도 있고. 그럼 소포 보내는 이제 업체의 명을 이제 슬쩍 보는 거죠. 그러면은 아, 이 회사가 이런 데랑 거래를 하려고 이제 주고받고 있구나, 이런 것도 좀 알 수가 있고. 어쨌든 움직여야 됩니다. 그 우리 사무실에서는 모든 걸 알 수가 없어요. 두 번째는 다시 하는 겁니다. 뭐 제가 그전에도 얘기를 했지만 한 번 얘기해가지고 한 번 미팅해가지고 계약이 이루어지고 날 믿어주고 내 물건을 사주는 거는 서울에 없습니다. 한 번에 안 되기 때문에 갔잖아. 그럼 삼 개월 뒤에 또 가. 육 개월 뒤에 또 가. 구 개월 뒤에 또 가. 그래서 다시 니즈를 파악해. 다시 대화를 시도해. 다시 체류해. 지금 같은 경우에는 팔월인데 시월에 추석이 있잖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아마 구월에 추석 인사한다고 하면서 거래처를 한 바퀴 돌 것 같아요. 제 거래처가 아닌데도 가고 싶었던 데들 추석 인사한다고 한 번 더 돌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만나기가 굉장히 쉬워요. 명분이 있잖아. 추석이니까. 추석하면 연휴가 기니까 기분이 좋잖아. 그리고 십이월쯤에 크리스마스 전에 또 연말 인사한다고 또 한 번 더 가. 그럼 두 달 텀으로 또 한 번 더 갈 수가 있고, 내년에 일월이나 이월에 또 설날이 있잖아요. 그럼 설 인사한다고 또 가. 그럼 또 두 달 텀으로 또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육 개월에 한 회사를 세 번을 가는 겁니다. 그러면은 그 담당자랑 친해지는 건 둘째치고 그 회사가 연말에 어떻게 변경이 되고 조직 구조가 어떻게 개편이 되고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할지가 눈에 다 보이는 거죠. 그렇게 좀 진행을 하는 겁니다. 다시 가는 거예요. 망설이지 않는 겁니다. 생각이 되면은 바로 실행을 하는 거예요. 아, 저 사람이 떠올랐어. 바로 전화를 해봐. 그 사람이 전화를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고, 회사를 뭐 휴직을 쓸 수도 있고 퇴사를 했을 수도 있고, 아니면 장거리 휴가를 갈 수도 있고 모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전화를 해보는 겁니다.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. 뭐 잘 지내시냐? 생각나서 궁금해서 전화했다. 을지로 갈 때 커피 한잔 하면 좋을 것 같다. 뭐 중요한 일 얘기는 만나서 해도 되니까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. 올 여름에 무진장 더웠죠. 근데 더워도 그냥 가는 거예요. 땀 뻘뻘 흘리면서. 비 오, 비 올 때도 많았는데 비 올 때도 그냥 가는 겁니다. 그냥 이제 가고 막 내 몸이 다 젖어도 가가지고 얘기를 듣고 해야지, 계속 미루고 뭐 이게 늘어, 늘어뜨리고 이렇게 하면은 한두 달 금방 가요. 그러면 벌써 팔월이고 지금 팔월 말인데 이쯤 되면은 올해의 장사가 거의 다 끝납니다. 신규 서비스나 도입을 하지 않아요. 왜냐면은 예산 책정을 일월에 하기 때문에 일월에서 유월까지 예산 집행을 거의 다 하거든요. 그래서 팔월 말이 되면은 물건을 살래야 살 돈이 없어요. 그리고 이쯤 돼서 새로운 거를 하려고 하지 않아. 내년도 사업을 준비를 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의 영업의 포인트는 내년도로 미루는 거예요. 팔월에서 십이월까지는 내년 일월에서 유월에 팔 거를 미리 세팅을 해두는 겁니다. 그래서 잘하는 세일즈들은 이미 추석쯤이 되면은 내년도 연간 계획이 거의 다 끝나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고, 뭐 얘기했던 것처럼 전화기를 들어가지고 바로바로 전화를 하고 꼭 일 얘기보다는 뭐 안부 인사 정도 묻고 하루에 세 콜이나 다섯 콜 정도는 꾸준히 하는 연습이 필요해요. 전화도 연습입니다. 그래서 이제 꾸준히 하다 보면 좀 늘고 이렇게 이제 두 가지를 생각하면서 이제 업무를 하다 보면은 이제 감이 잡혀요. 제가 봤을 때 세일즈는 뭐 머리로 하는 것도 있지만 몸으로 하는 게 좀 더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게 운전 배우는 거랑 비슷합니다. 그래서 아, 이쯤에서 핸들 돌리고 이쯤에서 차 엉덩이부터 밀어 넣으면 되겠다. 아니면 옆차랑 이렇게 하면 너무 붙으니까 여기선 좀만 더 틀면 되겠다. 주차할 때 좀 수정해야지. 이게 누가 말로 해주는 게 아니라 내 몸이 알고 감으로 익혀집니다. 그래서 요런 거가 좀 될 때까지 몇 번만 해보면은 이제 감이 오고 한번 이렇게 성실하게 일을 하면서 쌓아나가면은 이게 오래 가니까 요렇게 장깨 부리지 말고 꾸준하고 성실하게 일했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